신정아라는 분이 죽을 준비라는 글을 썼는데 그 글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어느 신학 교수가 학생들에게 내일 죽는다라는 가정을 하고 유서를 써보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변호사를 통해 재산 분배에 대해 써놓는 그런 유서가 아니라 자신이 죽기 전에 남기고 싶은 중요하고 유일한 말이 무엇이냐라는 데 초점을 맞춰서 유서를 써보라 그런 것이죠. 그래서 이 이야기를 들은 학생들이나 사람들이 글을 쓰기 시작했죠. 내 삶을 정리한 차원에서 나의 죽음에 대해 곰곰이 생각해보고 한 사람 한 사람 글을 써내려갔습니다. 그럴 때 신정아 씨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 마음대로 살았던 많은 날들이 덧없이 느껴진다. 후회하고 회개해도 나를 과거로 되돌릴 수 없다. 이제 남은 삶을 최대한 활용해서 알차게 사는 것이 죽음을 준비하는 삶일 것이다. 하나님 앞에 불려갔을 때 하나님이 나를 착하고 충성된 종아라고 불러주신다면 더 이상 무엇을 바라겠는가? 그리고는 다짐합니다. 앞으로 나는 이렇게 살아갈 것이다. 첫째, 빚진 자의 심정으로 살아가겠다. 둘째, 육신의 움직임이 가능할 때 하나님의 일을 더 많이 해야겠다. 그리고 셋째, 세상 것에 미련을 두지 않기 위해 필요한 것, 필요 없는 것, 어쩌다 필요한 것 같아 보관하고 있는 것들을 모두 버려야 되겠다. 그리고 넷째, 세상 것에 매달리지 말아야겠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이렇게 말합니다. 죽을 때 웃으며 아름답게 죽을 수 있도록 늘 기도해야 되겠다. 나는 아름다운 순교나 위대한 죽음을 생각하기에 너무나 평범한 사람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끄럽지 않게 주님의 일을 위해 최선을 다하며 살고 싶다. 남은 인생을 주님께 드리는 것만이 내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길이다. 아마 내가 남길 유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가 그 요지일 것이다 라고 이렇게 글을 마무리했습니다. 어제 토요일 오전에 저희 동기톡에 난리가 났습니다. 왜냐하면 작년에 말짱하게 만났다가 브라질 선교사로 간 한 선교사님이 별것 아닌데 워낙 그 브라질이라는 나라가 열악한 나라라 치료를 제대로 받지 못해가지고 갑자기 돌아가신 거예요. 그분은 저희 동기였고 그 사모님도 우리 동기인데, 그래서 저희가 브라질로 가실 때는 잘 다녀오시라고 함께 그렇게 인사하고 동기들이 환송을 한 적도 있었는데 불과 1년도 채 되기 전에 죽음이라는 비보가 들려져서 얼마나 마음이 안타까웠는지 모르. 지난 한 달 동안에 제가 쫓아다닌 장례식이 무려 3건이었는데 그것도 집안 장례식들만 그랬었습니다. 인생은요, 잠깐인 것이죠. 제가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 뵐 때마다 느끼는 게 뭐냐면 저 할머니들을 오늘이 마지막 뵙는 것일 수도 있겠다. 그래서 더 좋은 마음 가지고 섬겼으면 좋겠다는 것이 늘 저의 마음이었습니다. 아마 오늘 이분처럼 신정아 씨처럼 우리 모두가 그렇게 고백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야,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너 참 수고했다. 이제 나랑 같이 쉬자. 이런 말이 들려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24장은요, 종말장입니다. 종말. 세상의 끝이 어떤 건가? 그런 사시와 징조를 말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25장은 재림, 다시 오실 주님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그것을 아주 알아듣기 쉽게 비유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비유는요, 복잡하지 않습니다. 쉽습니다. 아주 쉽게 이야기하는데 악한 이단의 사설들이 괜히 어렵게 비비 꽈가지고 성도들 위협하고 협박하는 도구로 쓰고 있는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비유는 알아듣기 쉽게 말해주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그 비유가 바로 첫 번째 열처녀 비유였습니다. 열처녀 비유 중에 가장 중요한 핵심의 요지는 뭐냐? 마지막 절에 나와 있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읽었던 13절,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니까 너희들 정신 바짝 차리고 깨어있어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또 죽음도 그런 것 같지 않습니까? 일순간이잖아요. 얼마나 많은 재난들이 우리를 일순간 덮치고 있습니까? 단지 우리는 거기서 빗나간 것뿐이죠. 오늘도 문만 열고 나가면 언제든지 우리는 어떠한 재난의 상황 속에서 또 다른 피해자로 생을 마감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깨어 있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이 비유를 통해서 두 부류의 사람을 말하는데 하나는 슬기로운 처녀와 다른 하나는 미련한 처녀들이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좀 신앙을 생활 제대로 하는 사람과 불신앙으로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 두 부류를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쉽게 이야기하는 게 뭐냐면 준비된 사람과 준비되지 못한 사람, 다른 말로 주님이 오실 것을 준비한 사람이 있는 반면에 그러지 못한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또 두 번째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 등잔에 기름을 잘 준비한 사람, 또 예비로 가지고 다니는 그 기름통인데 그 기름통에 기름을 충분히 채워가지고 언제든지 불을 켤 수 있는 그런 사람. 또 세 번째는 깨어 기다린 사람과 안일하게 살다가 문이 닫힌 후에 아무리 문을 두드려도 열리지 않는 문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저와 여러분은 두 부류 중에 슬기로운 처녀로 남아있겠습니까? 아니면 미련한 처녀로 남아있겠습니까? 오늘 이 시대를 돌아보면 세상은 점점 어두워지고 복잡해지고 언제든지 환난이 급습할 수 있는 그러한 때이기도 하고, 더더군다나 지금 이 세상은 거짓된 복음으로 얼마든지 사람들의 마음을 미혹해서 빼앗아가는 그런 시대 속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겉은 번듯해 보이지만 속은 이리, 속은 늑대로 가득 찬 그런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한결같이 우리에게 소망이 있다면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이다. 할렐루야. 다시 오실 그 주님을 맞이할 준비가 과연 되어 있는지, 그것은 우리가 돌아봐야 될 본분들이고 반드시 주님은 홀연히 오실 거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누가 인도와 파키스탄이 또 태국과 캄보디아가 이스라엘과 아랍의 건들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그렇게 전쟁에 정말 치달이고 있을 줄 상상했겠습니까? 한동안 세계에 전쟁이 없었잖아요. 가끔 있어봤자 뭐라고 할까요? 테러들이나 좀 있었지 세계 전쟁은 없었는데 얼마나 많은 곳곳에서 전쟁의 소용돌이가 일어나고 있습니까? 우리도 결코 얘기 아니죠. 예외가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익숙히 알고 있는 결혼식 장면을 통해서 재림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당시 결혼은요, 사회적으로 가장 기쁘고 복된 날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 제일 먼저 기적을 베풀었던 것도 결혼식장이었잖아요. 그리고 결혼식의 가장 큰 하이라이트를 보자면 신랑이 신부를 데리러 가는 그런 순간입니다. 아마 요즘에 결혼식의 가장 큰 하이라이트는 흔히 훗날에 제가 그렇게 하겠지만 하영이를 이끌고 제가 예식장 안으로 들어가는 그런 장면이 약간의 하이라이트가 될 수 있을지 않을까 생각도 됩니다만은, 그 당시에는 신랑이 신부를 데리고 가는 그 순간이죠. 그래서 신랑의 친구들과 함께 신부의 집으로 갑니다. 종교적 예식 후에 해질 무렵 신부를 데리고 신랑의 집으로 다시 돌아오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것이 이 결혼식의 한 순서들입니다. 이 10명의 지혜로운 처녀들이나 미련한 처녀들은 뭘 하는 사람이냐? 신부의 들러리예요. 신부의 들러리. 우리도 가끔 결혼식장 가면 들러리들 있잖아요. 화동도 있고 신부의 드레스를 잡아주는 그런 사람들 있고 하듯이 이 열 처녀는 화려하게 등장하는 신랑과 신부를 환영해주는 그런 사람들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들은 그 사명이 참으로 중요한 사명이었었습니다. 왜냐하면 결혼의 꽃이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결혼식을 통해서 말씀하신 주님의 은혜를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2절부터 4절까지 말씀을 보다 보면은 선언을 하고 있는 게 뭐냐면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고 이미 선언하고 있는 거예요. 때로 우리에게도 그렇게 적용되어질 수도 있어요. 다섯은 어쩌고 다섯은 어쩌고. 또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에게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졌나니라는, 이것을 쉽게 말하면 준비된 자와 준비되지 않은 자라고 이렇게 분류되는 것이죠. 여러분, 임무는 10명이 똑같았었습니다. 한결같이 신랑을 맞이하기 위해서 등을 들고 기다렸던 사람. 그런데 모습도 똑같습니다. 신랑이 갑자기 너무 늦게 오는 거예요. 그럴 수도 있잖아요. 요즘 같은 경우는 교통 트래픽이 있으니까 차가 밀려서 뭐가 어떻게 해서 비행기가 연착돼서 못 오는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신부 신랑을 기다리던 사람들이 졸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10명이 한결같이 졸았어요. 예. 그런데 그 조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졸다가 깨어났는데 등불을 밝히고 있느냐 등불을 밝히지 못하느냐, 그 차이가 있었던 것이죠. 다른 말로 기름을 준비했느냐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기름은요, 성경에서 언제든지 상징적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신앙의 본심이 있느냐, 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 또 다른 하나는 성령의 충만함을 유지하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 삶 속에 정말 신앙의 진정성이 있습니까? 또 다른 하나는 성령의 충만함이 있습니까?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나의 성령의 충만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믿음을 갖도록 받아들이고 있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겉은 보기에 다 똑같은 신자일 수 있습니다만은 오늘 여전히 내 안에 성령이 충만함으로 채워지고 있는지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조금만 바람이 불어도 꺼져버리는 그런 등불이 아니라 꺼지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있는지 우리는 그것을 늘 성찰, 사실을 돌아봐야 되는 것이죠. 여전히 내 기름통에 기름이 차고 넘쳐나고 있는지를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약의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했잖아요. 너희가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그리고 계속적으로 성령의 충만을 받고 또 충만을 받으라 얘기했던 거예요. 오늘 저 여러분 삶 속에 이러한 은혜가 있어서 우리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의 은혜 가운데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을 축원합니다. 여러분, 신랑이 더디 온다고 해서 졸았다는 걸 저는 이렇게 해석하고 싶었어요. 일상생활 속에 살다 보면 우리는 예기치도 못한 일들을 만나기도 합니다. 졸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을 다 일상생활을 하면서 살던 사람들이다. 뭐라고요? 다른 본문들에 의하면 장가 가야 되고 소도 사야 되고 농가 밭에 나가 할 일이 많아. 다 똑같은 거예요. 그런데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그 초대받았을 때에 초대장을 들고 달려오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아니에요, 나는 논으로 나가야 돼요, 밭으로 가야 돼요, 소를 테스트해야 돼요 하면서 주인의 말에, 잔치 초대한 사람들의 말에 듣지 않는 자들에게는 울며 이를 갈미 있다고 말씀하신 적이 있었거든요. 여러분, 어리석은 자들은, 슬기가 없었던 여인들은 등불이 꺼진 줄도 몰랐고 다급하게 기름을 구해봤지만 기름을 얻을 수도 없었습니다. 당시에 유대인들은요, 항상 등을 들고 다니면 예비로 기름통을 들고 다녔다는 거예요. 옛날에는 주유소가 흔치 않아가지고 집차 이런 데에는 반드시 뒤에다가 보조 기름통을 달고 다녔습니다. 군인 집차에도 항상 보조 기름통을 달고 다닙니다. 왜냐하면 전쟁이 나면 언제 다시 기름을 공급받을 수 있을지 알 수 없기 때문에 보조 기름통을 달고 다니는데 유대인들이 당시 그랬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 보조 기름통에 기름을 충분히 채웠는데 어떤 사람은 기름통을 가지고 오지 않았거나 아예 채워지지 않은 기름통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들은 알고 있는 거죠. 설마 신랑이 늦게 오겠어? 설마 신랑이 그렇게 늦게 오리라 생각이나 했겠습니까? 라고 여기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등잔에 든 기름만 해도 충분히 신랑이 올 것을 생각하면서 준비한 거거든요. 근데 알고 봤더니 그렇지 않더라는 거예요.
너무 늦게 오는 거예요. 그들은 이 정도면 되겠지, 또 혹시 또 기름이 필요하면 옆에 또 다른 5명 있으니까 저들에게 좀 빌리면 되겠지, 이렇게 생각했었는지도 모릅니다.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20대 사고사하고 30대 과로사하고 40, 50대 심정지로 죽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아무도 나는 거기에 해당한다고 생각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저도 여전히 제 스스로 생각하다면 나는 다 괜찮으니까 100세까지 살겠지, 무난하겠지 생각합니다. 아마 여러분도 다 똑같을 거예요. 거기서 죽은 사람 100살까지 살 것 같죠? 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불현듯 찾아와서 기름통 내밀어 봤을 때에 어찌하겠냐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인생은 항상 예측 불가능하다. 요즘이 워낙 과학이 발달해서 또 그 기상 관측 기술이 발달해가지고 바다의 기온을 우리가 알 수도 있지만, 여러분, 바다는요 항상 불안정한 거예요. 항상 바다로 나간 이상은 안전을 보장받을 수가 없는 겁니다. 인생이 그렇지 않겠습니까? 문제는 언제든지 예측하지 못했던 때에 찾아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게 너무 너무 늦게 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5절에 신랑이 더디옴으로 다 졸며 잘세, 10명이 다 졸며 자는데 갑자기 6절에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신랑이 왔다 막 소리가 질러지는 거죠. 우와! 그런데 슬기로운 처녀들은 기름이 충분해가지고 늦어도 졸다가도 기름을 채우고 졸다가도 기름을 채우고 등을 들고 있는데, 미련한 처녀들은 졸다 보니까 기름이 다 떨어졌고 채울 기름이 없었습니다. 세상 놀이하면서 목사님 저 다음 주에 갈게요, 다다음 주에 갈게요, 내 병나무 갈게요, 돈 좀 벌면 갈게요. 제 친구 목사님 오토바이 바이크 타는데 뭐 몇천만 원짜리 오토바이가 집에 4대나 있어요. 폭스바겐 좋은 차들이 뭐 2대나 있어요. 아, 신 목사 나 좀 더 드라이브 좀 더 하다 갈게. 내 동호회 하니까 좀 더 전국 일주 좀 더 하다 갈게. 내가 좀 늘지막하게 가면 안 되겠냐? 그리고 그때 담배도 끊고 갈게 막. 여러분, 오토바이를 몰고 도로에 나가는 순간에 안전은 보장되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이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언제든지 우리는 준비하고 기다리는 것만이 중요합니다. 전쟁은요, 준비된 자가 싸워 이기는 거예요. 전쟁은. 여러분, 더더군다나 구원의 문제는요, 반드시 하나님과 나와 1대1의 문제입니다. 1대1의 문제. 부모의 믿음으로 자녀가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자식이 아무리 믿음이 좋아도 그 부모가 믿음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그 자식은 허사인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현했죠. 혈통으로나 육정으로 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으로 난 자들이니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애걸복걸하면서 지혜로운 다섯 처녀에게 우리도 기름 좀 줘, 기름 좀 줘 했더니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왜냐하면 자기들이 쓸 기름이었기 때문에, 자기 몫이었기 때문에 줬다가 꺼져버리면 자기도 낭패를 당할 수 있기 때문에 안 된다고. 그래 그들이 다시 기름을 사러 간 동안에 문제가 뭡니까? 혼인잔치는 이미 시작되고 잔치집 문은 닫혀버린 거예요. 그래 그 기름을 사가지고 막 정신없이 달려와가지고 문을 두드려보았자 한 번 닫힌 문은 두 번 다시 열리지 않는 거예요. 다른 말로 저는 이렇게 해석하고 싶어요. 한 번 죽으면요, 돌이킬 수 없는 심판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돌이킬 수 없는 심판. 아, 목사님 그래도요. 아니에요. 그래도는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경상도, 전라도, 충청도가 있지 그래도라는 것은 없습니다. 다시는 없습니다. 죽음은 그것으로 끝나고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라고 했어요. 뭐라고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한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그러니 심판은 닫힌 문이 다시 열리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 그 여인들의 마음을 갖다 이렇게 성경에서 잘 표현했습니다. 11절에 보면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그런데 안에서 들린 소리는 뭐냐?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라는 거예요. 누가 지금 이 말씀하고 계시냐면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니라. 우리 주님이 언제 오실지 알지 못하는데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조그만 것들 때문에 상처받고 조그만 것 때문에 뒤로 물러나고 신앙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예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으로 두렵고 안타까운 장면의 모습이 그 미련한 다섯 처녀에게 있는 모습이죠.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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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지만 한 번 닫힌 문은 더 이상 열리지 않습니다. 나는 너를 알지 못한다. 이 말은 몰라서가 아니라 나는 너와 상관없어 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이 본문을 좀 더 이렇게 좀 비틀어가지고 우리 자녀들이 살아생전에는 아버지 어머니에게 복음도 전하지 않고 자식에게 복음 전하지 않고 어떤 일로 인해서 죽었습니다. 그때 그 자리에서 한결같이 우리 좋은 데로 가라, 좋은 데로 가라, 좋은 데로 가라. 아빠 우리 만나요, 우리 만나요. 그래 만나라, 지옥에서 만나라. 못 만나요. 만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천국 가는데요. 불신자는 지옥 가고요. 만날 수가 없죠. 좋은 데로 갈 수가 없습니다. 왜요? 우리는 고 이천서 목사님 말씀을 통해서 단호하게 할 수 있잖아요. 예수 천당, 불신 지옥. 아무리 믿지 않는 자의 그 관 앞에서 우리 좋은 데로 가서 다시 만납시다 할지라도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왜요? 한 부류는 천국이고 한 부류는 지옥이기 때문에. 근데 사람들은요, 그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죠. 때로는 그리스도인들도 그것을 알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것을 우리는 미련한 자들에게 경고하는 말씀인 줄 깨닫게 되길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요, 삶이 너무나 벅찹니다. 바쁩니다. 너무 피곤합니다. 때로는 졸릴 일도 많습니다. 때로는 시간이 어떻게 갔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저도 가끔 전화기 일부러 오늘 며칠인지 날짜를 들어봐야 오늘이 며칠인지 아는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힘듭니까? 경제적인 여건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건강의 문제가 얼마나 힘듭니까? 자녀 걱정, 고독함들 때문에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리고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씀하실지도 모릅니다. 목사님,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우리가 신랑을 맞을 준비를 해야 하는데 그게 그렇게 중요한가요? 다른 말하면 예수님이 재림 오신다는데 그게 그렇게 중요한가요? 우리 오늘 살아내야 되는데, 오늘도 벅찬데 무슨 재림입니까? 이렇게 말하는 성도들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너무 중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성경 그렇게 말했거든요. 예수님께서 오실 것을 예고하셨고, 예수님께서 오실 것을 말씀하셨고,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을 예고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책 한 권은 통째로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을 말씀하신 것이 요한계시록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되어서 신랑을 맞이할 수 있는 충분한 기름을 예비한 자, 다른 말로 믿음을 지키는 자가 되기를 주님을 축원합니다. 사사로운 것에 우리가 목숨 걸지 않게 되기 원합니다. 작은 것 때문에 소탐대실, 작은 것 때문에 큰 것을 잃지 않게 되기 원합니다. 지금야말로 우리는 우리의 자신을 점검해야 할 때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여름철은 그러한 때죠. 그래서 전에는 우리가 산과 들로 나가서 신앙의 재정을 받는다고 하면서 기도원에서 얼마나 많이 부르짖고 했었습니까? 그런데 지금은 그런 일들이 없고 휴가 가기 바쁘죠. 놀기 바쁜 그런 때가 되었습니다. 지금 기도하지 않으면, 지금 성경 붙들지 않으면, 지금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지 않으면 우리는 후에 닫힌 문 앞에서 계속 노크하고 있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으로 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물론 오늘 우리 중에 그런 사람도 없겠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약간의 소망이 남아있습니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야, 신목사 지금 기름을 채워라, 이 집사 지금 기름을 채워라, 김 집사 지금 기름을 채워라. 기름을 채울 수 있는 여지를 남겨주신 거예요. 통 뚜껑을 닫고 기름통을 갖다 엎어버린 게 아니고 지금 기름을 채울 수 있는 여지를 남겨주신 줄 믿습니다. 왜요? 아직 주님이 오시지 않았잖아요. 더 나아가서 언제 오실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있으면 되는 거죠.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주님이 언제 오시든지 우리는 충분히 기름을 예비해서 우리의 믿음이 든든하게 지킴으로 말미암아서 주님이 오셔도 문제되지 않는 그런 교회와 그런 성도가 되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신랑이 더디와도 문제되지 않는 사람들, 또 신랑이 너무너무너무너무 더디와가지고 졸다가도 문제되지 않는 사람들, 어떤 사람들? 여전히 믿음으로 깨어있는 사람들에게 그러한 은혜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문이 닫히기 전에, 주님이 오시기 전에 지금 여전히 깨어있는 우리가 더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게으르지 말고 열심히 품고 깨어있으라 말씀했잖아요. 부지런하여 깨어있으라, 열심히 품고 깨어있으라. 계속적으로 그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어찌 보면 서신서는요, 시종일관 그 말씀을 하고 있는지도 몰라요. 주님이 오실 거야. 그래서 깨어있어야 돼. 그리고 너희 가족에게 복음을 전해야 돼. 아니면 문이 닫히면 너희 가족은 못 들어가. 이게 복음서의 말씀, 서신서들의 말씀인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준비된 사람만이 주님의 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것이라는 거죠. 어느 목사님 그러시더라고요. 결혼 청첩장을 이렇게 받았는데 삼청각이라는 곳에서 결혼을 한다는 거예요. 목사님 딸이 결혼하는데 삼청각, 아무나 삼청각에서 결혼할 수가 없는 거죠. 대통령 아들, 딸들이 결혼하는 데가 삼청각 아니겠습니까? 재벌 아들, 딸들이 삼청각에서 결혼하는 게 아닙니까? 거기는 밥값만 17만 원이래. 우리는 부주하면 많아야 10만 원, 안 가면 5만 원, 요 정도잖아요. 거의 뭐 우리 서민이잖아요. 그래서 그 목사님 생각난 거예요. 아하, 가면 안 되겠다. 10만 원 부주내고 거길 어떻게 가겠는가. 또 올 거냐 말 거냐를 갖다 체크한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반드시 그 이름표가 붙은 자리에 가야 되는 거예요. 자기 이름표가 붙은 자리. 근데 거기 이름표가 없는데 갔다 낭패를 당하고 맙니다. 돌아가세요. 초대받지 못한 손님입니다. 유명한 결혼식은 그래요. 저도 작년 11월에 제 아는 그 제자가 결혼하는데 목사 오실 거죠? 사모님도 오실 겁니까? 몇 차례나 물어보더라고요. 그래 갔더니 태그가 딱 있는 거예요. 아, 좌석 그림 다 있고, 저 같은 사람은 큰 사람이 아니라 제일 뒷자리에다가 자리를 잡아놨더라고요. 같은 교회 성도들, 이전의 성도들과 함께 자리를 잡아놓았다. 여러분, 초대받은 사람만 가는 거예요. 준비된 사람만 가는 거예요. 등불 켜고 있던 사람만 그 잔치상에 들어갔다고 하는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13절 말씀을 다시 우리 맘판에 새겨야 됩니다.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어떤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까? 지금 누가 깨어있다라고 확신 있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누구도 이 부분에 있어서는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마음과 뜻을 하나님께로 정하는 그런 귀하고 복된 성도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훗날에 천국에서 우리 다 만날 사람들이 되어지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